자, 보죠. 일단 이런 거 나와 있으면은 먼저 이거를 복잡하게 생각을 하려고 하지 말고 이것만 뚫어지게 쳐다봐. 이것만. 얘만 봐. 얘가 일단 없는 셈을 쳐. 없는 셈을 치라고. 얘를 보지 마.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지금 변수로 보겠다는 아이가 누구야? 아니지. 변수로 보겠다는 아이가 누구야? L이잖아. L의 1부터 대입을 하겠다는 거잖아. 여기다가 대입을 하겠다는 거지. 여기 얘 입장에서 보면 이 K가 누구라는 거야? 상수라고 그냥. 그러니까 얘는 의미가 이렇게 된다는 뜻이야. 뭐죠 이게? K배 시그마 L이 1부터 K까지 L이 된다. 그러니까 K가 여기서는 상수입니다. 얘 입장에서는. K가 변수가 아니야. 그럼 이거 계산할 수 있지. L이 1부터 K까지니까 그냥 이거 뭐라고 쓰면 돼? 2분의 K의 K 플러스 1이라고 쓸 수 있는 거 뭐야? 이게 변수가 1차니까. 그치? 거기에 뭐가 곱해져 있는 거야? K가 샥 곱해져 있는 거라고. 그치? 그럼 얘는 의미가 이제 시그마 K가 1부터 6까지 2분의 K제곱에 K 플러스 1이 된다. 얘를 계산하라는 거야. 의미가. 그럼 얘는 이렇게 우리가 분리할 수 있겠지. K가 1부터 6까지 2분의 1 바깥으로 빼주고 K의 세제곱 더하기 시그마 K가 1부터 6까지 K의 제곱이 된다. 이거 각각 계산하는 의미가 되겠지. 뭔지 알아요? 바로 나오는 거 보입니까? 시그마니까 합이니까 각각 쪼갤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시그마 K의 세제곱, 시그마 K의 제곱 1부터 6까지 1부터 6까지 공식 써주면 되겠네. 이거는 얘는 2분의 1에 2분의 6, 7의 전체 제곱이 될 거고 얘는 6분의 6, 7, 13. 6분의 뭐냐 2분의 6분의 n의 n 플러스 1에 2n 플러스 1. 그러니까 6까지 가는 거니까 6 대입하고 6 더하기 1 해주고 6 뭐냐 2 곱하기 6 더하기 1 해줘서 13 나온 거야. 그러니까 바로바로 튀어나와야 돼. 이게 아까 시그마 k 제곱이랑 k 3승 나왔던 공식 있잖아. 그게 머릿속에 그냥 확 박혀 있어야 돼. 자다가 일어나서 엄마한테 두들겨 맞고 싸우고 나가도. 아, 좀 그런가? 엄마랑 싸우고 나가거나. 아, 엄마랑 요즘 계속 싸우고 있거든. 집안이 좀 시끄럽습니다. 요즘 내가 마음이 안 좋아. 그래서. 너네 나중에 아버지랑 싸우지 마세요. 아버지랑 싸우십니까 혹시? 나이가 들잖아. 나이가 들고 돈을 잘 벌잖아. 그러면은 약간 그런 느낌이야. 엄마한테. 엄마들은 좀 그런 느낌인 것 같더라고. 남편이 두 명 있는 느낌이래.
내가 아들 같지 않대 이제 엄마가. 내가 남편 같은가 봐. 그래서 아버지랑 제가 싸웁니다 요즘. 아무튼 그런 일이 있어요. 복잡하더라고요. 아. 갑자기 이게 왜 서글퍼서 요즘 엊그저께부터 막 마음이 좀 울적해. 그게 계속 싸우거든. 엄마랑 막 그 가끔씩 복도에서 혹시나 니네가 왔다가 나 복도에서 막 싸우거든. 소리 지르면서. 그러고 있으면 난 줄 알고 있어 얘들아. 그냥 가, 그냥 무시하고 가 얘들아. 알겠지? 나 엊그저께도 복도에서 선생님들 다 보는데 막 소리 지르면서 싸웠거든. <laughs> 이게 집에 돈 문제가 좀 얽혀 있어갖고 굉장히 머리 아프더라고 지금 보니까. 아무튼 그래요. 자, 얘는요 얘들아. 얘도 보지마 보지마. 그러면은 J가 변수야. J가 변수. 그러면 이 i가 뭐라고 얘들아? 이 i가 상수야. 얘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이것만 보라고. 일단 먼저 이 시그마 안에 있는 너만 보는 거야. 너 J가 1부터 10까지 I 플러스 J라는 i가 있는데 너는 J만 바뀌는 i구나. 너는 고정이 되어 있구나. 너는 고정이 되어 있구나. 그럼 무슨 뜻이야? I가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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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1부터 10까지 10개가 쫙 나열돼서 더해진다는 의미가 될 거고, 너는 1도 2, 3, 4, 5, 6, 7, 8, 9, 10, 10까지 쫙 나열된 거니까 얘를 계산하면 뭐가 되겠어요? 10i에 55가 되는 거 바로 보입니까? 1부터 10까지 쫙 더한 거니까 55가 되겠지 얘는. 그치? 그럼 그거에 다시 뭐란 거야? 다시 i가 1부터 10까지 10i 더하기 55를 계산을 하라는 거야. 그래. 그럼 너는 이제 네가 변수 역할을 하겠다라는 뜻이 되겠지. 이게 계산 얼마나 되겠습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10 곱하기 55가 될 거고, 그거에 55가 10개가 더해져 있으니까 55 곱하기 10이 된다. 그럼 550이 두 개 곱해져 있는 거지? 얼마야 그러면은? 1100입니까? 550이 두 개 곱해졌으니까 1100이 된다 라고 이렇게 우리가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이중 시그마라고 해서 막 복잡하게 볼 게 아니고 항상 안에 있는 부분부터 관찰하라고. 안에 있는 부분부터, 얘네부터 관찰하라고. 그리고 누구에 대입을 하는 거냐라는 것만 관찰해주면은 어려운 내용이 아니야. 그래서 먼저 안에 있는 시그마를 풀어놓고 겉에 있는 시그마를 순차적으로 풀라고. 보통 그게 일반적인 풀이 방법이야. 근데 얘는 봐봐. 얘는 봐봐. 얘는 어떻게 해주면 되겠어, 얘들아? 얘는 어떻게 해주면 되겠어? 잠깐만, 이게 맞아? 시그마? L이? 이게 맞습니까? 어디 갔어 이거? 제대로 쓴 거 맞지?
L이라고 나와 있어.
이게 L이죠? 그치? 뭔가 이상했었어. 이게 이렇게 나올 리가 없지. L이? 그치? L이 1부터 N까지, K가 L부터 N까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근데 얘는 봐봐.
얘는 어떻게 풀어야 될 것 같아, 얘들아? 얘네는 각자 독립적으로 따로따로 내가 안에 있는 걸 푸는 게 가능했는데, 야, 얘는 L이 여기에도 걸려있고 어디에도 걸려있어? 씨, 얘는 L부터 시작이야, 이 그지 같은 게. 그럼 어떻게 하라는 의미가 되겠어?
한 번에.
일단은요, 이런 거 있으면은 읽어야 돼. 얘가 지금 여기에 걸려있어. 그 안에 있는 시그마를 내가 끄집어내고 싶은데 의미가, 와씨, 뭐야 이게. 어떻게 하라는 소리겠어? 일단 L을 1부터 나열해봐. 1부터 나열해볼게. 그럼 1을 딱 집어넣게 되면은 여기 안에 있는 애가, 그러니까 얘가 1이잖아. 맞아? 1부터 n이잖아. 그럼 내가 1을 대입하게 되면은 그 첫 번째 수열이 얘가 된다라는 뜻이야. 이해됐습니까 이거? 1. 1부터 2 수열을 내가 일반항을 쓴 거야 지금. 이거를 전체를 일반항 취급을 하겠다고 얘는 해석을 할 때. 너를 일반항 취급을 하겠다고. 그럼 여기에 1 대입하면은 A1이 되는 거잖아. 그 A1이 1부터 n까지지. 그럼 얘는 의미가 뭐야? 1, 2, 3, 4, 5, 6, n까지 다 더한 거지. 이게 첫 번째야. L이 2일 때. L이 2일 때. 자, 그럼 L이 2일 때 봐봐. 얘를 나열하면 무슨 뜻이야? 얘를 나열하면 무슨 뜻입니까?
2부터 n까지 다 더함.
얘는 시그마 K가 2부터 n까지 K가 된다는 뜻이 되지. 그치? 얘는 2부터 시작이잖아. 그럼 얘는 의미가 뭐겠어? 1을 제외한 2, 3, 4, 5, 6, n까지 다 나열했다는 뜻이지. 그치? 그럼 이 짓을 어떻게 한다는 거야? 2도 대입해서 나열하고 3도 대입, 4도 대입, 4, 5, 6, 7, 8, 9, 10, n까지 쫙 나열했다는 소리겠지. 그래서 그거를 쭈르르륵 나열해야 되는 L이 3일 때는 여기가 3부터 시작하지. 쭉 3, 4, 5, 6, N. 자, 계속 해볼게. 4 대입해볼게. 4, 5, 6, 따라랑 N. 그럼 어디까지 대입하는 거야? L을 N까지 딱 해서 종료를 하는 거지. 그럼 얘는 뭐가 되겠어? 그냥 N부터 N이잖아. N부터 N이니까 그냥 N 하나만 딱 나열되어 있는 거지. 쫙 나열했어. 이런 뜻이 되겠네. 얘네를 다 모여주면 되는 거야. 시그마니까 1부터 N까지 뭐 하라는 뜻입니까? 이거를 싹 다 나열되어 있는 거를 더하라는 뜻이 되겠지. 그치? 싹 다 더해봐. 싹 다 더하면 어떻게 돼 있어? 1은 1개, 2는 몇 개? 2개, 3은 몇 개? 3개, 4는 몇 개? 4개. 그럼 얘는 의미가 뭐가 되겠습니까? 1 더하기 2의 제곱 더하기 3이 3개 있으니까 제곱, 4가 4개 있으니까 제곱, 5가 4개 있으니까 제곱, n이 몇 개 있어? n개 있지.
n이 제곱. 이거를 싹 다 더한 거를 계산하라는 의미가 되겠네. 그럼 우리가 뭐가 되겠어? 이 얘기랑 똑같다는 얘기가 되겠지. K가 1부터 n까지 k의 제곱. 얘랑 똑같은 의미가 되겠지. 그래서 얘는요, 의미가 이거랑 똑같다는 의미야. 보니까요. K가 1부터 n까지 k의 제곱과 똑같다는 의미야. 결국 나열하게 되면 의미가. 1부터 n까지 쫙 나열, 얘는 2부터 n까지 쫙 나열, 3부터 n까지 쫙 나열, 4부터 n까지 쫙 나열. 쫙 나열해서 더하게 되면은 1은 1개, 2는 2개, 3은 3개, 4는 4개. 이런 식으로 n은 n개 있으니까 걔네를 다시 한번 싹 다 더하라는 뜻이지. 시그마가 두 번 있으니까. 뭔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1도 대입하고 2도 대입. 그러니까 얘는 뭐냐면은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을 각각 나열을 했다라는 뜻이야. 그거를 다 더하라고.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나열했을 때 걔네를 싹 다 더한 게 이 이중 시그마인 거예요. 그래서 1번과 2번이랑 약간 결이 달라. 1번과 2번은 그냥 얘네가 따로따로 움직여서 얘네가 여기에 변수로 안 들어가 있어. 연관이 여기에만 돼 있다고. 그러니까 상수 취급을 해야 되는데 얘는 이게 여기에 다 맞물려 있어. 그럼 단순하게 뭔가 얘를 상수 취급해서 하는 게 불가능하다고. 그럴 때는 1도 대입해보고 2도 대입해보고 3도 대입해보고 4도 대입해보고 시작점부터 내가 대입을 하나씩 다 해보라고. 그럼 답이 나온다고 이렇게. 됐어요? 자, 10분만 쉬었다 오도록 하죠.